가장 좀 이직이 어려운 시기가 언제인지에 대해서 좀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사실 일 년 중에서 뭐 십이월 이 시기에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다소 이직이 좀 불분명하고 다시 다소 좀 어려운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를 좀 말씀드리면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까지가 되면 이제 주요 대기업들은 임원에 대한 인사 발표를 하죠. 그리고 더불어서 대부분 많은 기업들이 연말에는 이제 내년도 사업을 준비하면서 인사이동이나 조직 변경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고 이제 그를 조금 체계화하는 시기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십일월에 오픈되었던 포지션이 이제 십이월에 내부적으로 내년도 계획을 세우면서 채용 계획이 없어지거나 뭐 조직 변경이 되면서 사라지거나 변경되거나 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 제 고객사, 고객사 중에서도 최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이제 채용이 급하다, 필요하다고 해서 저희가 몇몇 후보자분들 추천드렸는데 이상하게 피드백이 좀 늦더라고요. 그래서 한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인사팀에서 얘기를 해주시는 게 이제 내부 논의를 통해서 해당 포지션이 클로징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유달실이 십일월, 십이월이 되면은 인사팀에서도 좀 피드백이 좀 느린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들, 뭐 인사팀에서도 어떻게 할 수 없는 임원들이나 조직의 리더 대표 혹은 회사 대표가 뭐 일단은 내년에 보고 사람을 뽑자, 혹은 올해 뭐 너무 인건비가 너무 많이 나갔으니까 십이월 채용을 좀 잠시 홀딩을 하자, 이런 식으로 채용을 중단하거나 미루거나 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보통 십일월, 시월, 십이월 달에 좀 이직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들을 좀 염두에 두시고 좀 느긋한 마음을 가지고 네, 결과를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